안녕하세요. 폰박사TV의 폰박사입니다. 편의점에서 유심 판매하는 거 본 적 있으신가요? 오늘은 편의점 유심을 통해서 단 5분 만에 본인 명의 선불폰 개통하는 방법을 알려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금제까지 디테일하게 설명해 드릴 예정이니 집중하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단 5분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네, 그럼 선불 유심을 통해서 개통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선불 유심은 KT와 LG 두 가지 통신사를 통해서 N텔레콤 선불폰 개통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KT 선불폰 같은 경우에는 GU와 이마트24에서 판매하고 있는 민트 색깔의 KT 바로 유심이 있습니다. LG 유심 같은 경우에는 모두 유심 원칩이라고 하는 유심이 있습니다. 이마트24에서 구입할 수 있으니 근처 편의점을 방문하셔서 구입해 주시면 되고요. 근처에 편의점이 없을 경우에는 배달의 민족 비마트를 통해서도 구입을 할 수 있습니다. 선불 유심을 구입하셨다면 본인 인증이 가능한 인증서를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카카오, 토스, 네이버 인증서, 페이코, 패스, 국민, 신한, 삼성 패스 등으로 본인 인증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본인 인증서도 모두 준비하셨다면 이제 N텔레콤 앱을 통해서 비대면 개통하는 방법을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앱스토어나 플레이스토어에서 N텔레콤 멤버십이라고 검색을 합니다. KT로 개통을 원하시는 분들은 K망, LG로 개통을 원하시는 분들은 L망을 다운로드 받아주시면 됩니다. 앱을 실행하셨다면 하단에 신규 개통 버튼을 누르시면 되고 다음으로는 선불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그 이후엔 아까 소유하고 있는 본인 인증서를 통해서 본인 인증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본인 인증을 완료하셨다면 태블릿 소유자 회원번호를 확인해 주셔야 됩니다. 폰박사TV와 연결이 되어 있는 태블릿 소유자 회원번호는 2864481입니다. 태블릿 소유자 회원번호를 잘못 입력했을 경우 폰박사에서 확인해 드리기 어려우니 반드시 확인해 주시면 되고요. 그 이후에는 사용할 번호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신규 개통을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마지막 전화번호 뒷자리를 직접 선택해서 조회할 수 있습니다. 조회 후 나온 전화번호 중에서 본인이 원하는 전화번호를 예약하기 버튼 눌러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완료해 주셨다면 유심 모델 코드와 유심 번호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LG 같은 경우에는 유심 모델 코드가 따로 나와 있기 때문에 반드시 확인해 주시고 뒷자리 유심 번호는 8자리입니다. 지금 화면에 띄워드리는 유심 코드와 유심 번호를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KT 같은 경우에는 8982로 시작하는 숫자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마지막 영어 F는 제외해 주시고 입력해 주시면 되고요. LG 같은 경우에는 K9000 또는 U8800과 같은 형식의 모델 코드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유심 번호는 숫자 7자리 또는 8자리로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요금제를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제한 요금제로는 선불 396 요금제가 있습니다. 하루 약 1,300원만 내게 되면 전화, 데이터 무제한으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본인 인증용 요금제를 찾고 계시는 분들은 LTE 데이터 2.5기가 요금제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17,000원으로 음성 100분, 문자 50건을 이용할 수 있는 데이터입니다. 그 외 데이터 사용량이 많으신 분들은 선불 770 요금제를 이용해 주시면 됩니다. 전화, 문자 무제한으로 진행이 되고 월 약 70기가 이상 데이터를 사용해 볼 수가 있습니다. 원하는 요금제를 선택하셨다면 따로 증빙 서류는 촬영할 필요 없으니 다음 단계를 눌러주시면 되고요. 서명과 성명을 완료해 주시면 됩니다.
개통 신청을 모두 완료하셨다면 카카오 채널 폰박사TV로 말씀해 주시면 바로 개통 승인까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개통이 가능한 시간은 오전 9시부터 오후 9시 50분까지입니다. 평일 주말 관계없이 모두 개통 가능하니 개통을 완료하셨다면 폰박사TV로 바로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개통 승인까지 모두 완료되신 경우에는 개통한 유심을 단말기에 꽂아서 바로 이용해 볼 수 있습니다. 앤텔레콤 멤버십 앱으로 들어가셔서 휴대폰 번호 입력 후 인증번호를 받으시면 그 안에서 잔액 조회, 충전, 서비스 변경 등 손쉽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편의점에서 판매하고 있는 선불 유심을 통해서 선불폰 개통하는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A부터 Z까지 디테일하게 말씀드렸으니 진행하시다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다면 유튜브 댓글 또는 폰박사TV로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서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